안녕하세요. 슈퍼주니어 리더 이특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성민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은혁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규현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시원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동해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김희철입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려욱입니다. 안녕하세요. 예성입니다. 반갑습니다.
브이라인으로 거듭나고 있는 신동입니다.
그리고 제목이 Mister Simple이잖아요. 심플이기 때문에 뭐 이번 노래는 어떤 비트에 어떤 장르라고 말씀드리기보다는 가사를 좀 중점적으로 좀 잘 들어봐 주셨으면 좋겠어요.
<laughs> 제가 예, 예전에 뭐 제 경험담을 이렇게 쓴 사랑 노래인데 여러분들께서 많이 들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감사드리고 또 슈퍼주니어로 이렇게 좋은 기사 써주시면 같이 윈윈하는 거니까 드디어 슈퍼주니어한테도 올 게 왔구나, 터질 게 터졌구나라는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일단은 첫 번째 안무 포인트, 어, 손을 X자로 만들어주시고요. 아, X자로. 그래서 어깨를 오른쪽 왼쪽 좌우로 흔들어 주시면 됩니다. 자, 우리 규현 씨 노래 함께 불러주시면서 오, 육, 칠, 팔 잠깐 찾았어. 이런 식으로 하게 된다면 어깨, 결린 어깨를 쉽게 풀 수 있는 그런 스트레칭 운동도 되고요. 그리고 저희
네.
Mister Simple의 가장 큰 포인트는 바로 손바닥. 손바닥을 쭉 앞으로 뻗으시고요. 자, 오, 육, 칠, 팔.
손바닥.
바람 Mister Simple Simple 그때는 그때는 그대로 멋져. 바람 Mister Simple Simple 그때는 그대로 예뻐. 이런 식으로 털어주시면 됩니다.
네. 어. 예, 예.
수고하셨습니다, 은혁 씨.
아, 그 두 가, 두 가지.
이 두 가지의 포인트 안무였어요.
기사가 났던 게 신동의 볼살 실종이다, 브이라인이다.
네.
그래서 제가 사실 살을 빼고 있는 중이었고, 그 티저를 찍었을 때 제가 그만 이만큼 뺄 테니까 좀 보정을 해달라라고 말씀드려서 조금 사실 보정은 한 겁니다. 예. 그런데 지금도 사실 빼고 있는 중인데 되게 부담이 돼서 뮤직비디오 찍는데도 아무것도 먹지도 못하고 계속 춤만 추냐고 너무 힘들었고, 어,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그 오해를 하시더라고요.
네.
다시 찐 거냐, 어떻게 된 거냐 하는데 아직도 다이어트 중이니까 조금만 더 기다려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날 그 뮤직비디오 촬영으로 삼 킬로그램가 빠졌죠?
네네.
네, 뮤직비디오 삼 일 동안 찍는데 삼 일 찍고 나서 몸무게 딱 재보니까 삼 킬로그램가 정확히 빠지더라고요. 예, 예.
네.
예전에 그 방송 버라이어티 프로그램에서 제 사무실 내 법칙이 있었습니다. 은혁 씨는 눈을 가려라, 웃지 말아라, 잇몸 보이지 말아라, 한마디로 뭐 나오지 말아라 뭐 이런 얘기 있었는데 그 뒤에 사진 보시면 은혁 씨 눈이 정확히 가려져 있고요.
아, 그러네요.
예.
미소가 전혀 없습니다.
저쪽에 많이, 많이 가렸어요.
네, 초심으로 돌아갔고요.
예.
네, 어떻게든 얼굴을 최대한 많이 가려보려고 노력을 했고, 어, 최대한 하관만 나오게 해서, 네, 이렇게 사진을 찍었더니 그래도 잘 나온 것 같습니다. 요새 멤버들이 자꾸 저한테 못생겼다라고 얘기를 많이 해서 엄마한테 이럴까 생각 중이에요.
이 건강을 위한 어떤 젖소 컨셉인가?
달마, 달마시안 아니에요? 달마시안?
시원 씨 컨셉이 가장 마음에 들거든요.
제 컨셉은 그 지구를 좀 지키고 싶어갖고요.
예, 예.
네, 의상 보자마자 지구를 지키고 싶다라는 그런. 네.
아, 뒤에 옷 자켓이 망토 비슷한 느낌이군요.
지구 지키기 전에 추울 것 같은데.
네, 겨울엔 좀 힘들 것 같고.
지구, 지구 지키, 지키기 전에 잡혀갈 수도 있어요. 예.
그 저희 이번 앨범 자
지금도 너무 행복하고 현재가, 현재보다 행복한 시간은 없겠지만 사실 정말 데뷔를 너무 하고 싶었고 무대에 서서 노래하고 싶었고.
저, 저희 특이 형
네.
예.
데뷔 전에 규현이가 없었어 갖고요.
데뷔 전에 규현이 없을 시절이
네.
아, 그래.
네.
아니,
아, 그랬어요?
네. 그, 이거 이거 세 달, 세 달감이에요, 세
규현 씨가 걸리나요, 지금?
특이 형은 결국 규현이가 없던 시절이.
달감. 네.
아니 규현 씨가 있고 없고 그 중요한 게 아니라 그 멤버로서 이제 슈퍼주니어라는 이름으로서 데뷔하기 그 직전에
좋습니다. 자, 규현 씨가 없던 시절에 자, 규현 씨는
네.
내가 무대에 서면 어떤 느낌일까 그 설렘과 그리고 또 그 앞으로의 내가 하고 싶은 그런 꿈과 미래가 정말 그 떨림의 순간이 가장 많지 않았나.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그 순간이 가장 기억에 남고요.
네.
그래서 지금 이 순간은 정말 그 어느 때보다 행복하고 앞으로 더 행복할 거라 믿습니다.
예.
저는.
네.
저는 개인적으로는 어, 규현 씨가 합류했던 그 유활동할 때 당시가 가장 어, 기억에 많이 남고요.
아, 예, 예.
저는 규현 씨 퇴원했을 때 가장 행복했어요.
네, 정말 잊을 수 없는 순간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네, 정말. 그렇죠.
규현 씨에게 들어볼까요? 언제 가장 슈퍼주니어로 활동하면서 행복했었습니까?
바로 지금입니다.
아, 지금입니까?
예.
네.